다섯 번째 주제입니다. 사람이 아무리 똑똑하다고 하더라도 중생입니다. 소가 가부좌를 틀고 수행을 정진한다고 하더라도 아무리 오랜 시간 정진하더라도 소라는 사실은 변하지 않으며 생로병사의 삶을 살아간 후 사람이 되지 못하고 죽음을 맞습니다. 지금 설명드린 내용 역시 깊이 사색해 보아야 합니다. 2600년 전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수억만 년 동안 수행을 정진하신 것을 보고 중생들은 한 생에서 부처님께서 정진하지도 않으신 수행법을 가지고 깨달음을 얻으려고 하는 그 모습들이 대부분 어리석고 무지한 중생들, 동물들의 모습인 것으로 여러분들 역시 이렇게 무지한 삶을 수도 없이 살아온 것입니다. 찰나인 한 생에서 수년, 수십 년, 평생을 다하여 목숨을 걸었다고 하더라도 중생은 아무것도 달라지지 않으며 죽음을 맞고 영의 세계에 흘러가는 순간 나 자신이 알게 됩니다. 죽음을 맞는 순간 껍데기인 육체는 남게 되고 본체만이 영의 세계로 흘러간 후, 아, 내가 정도의 길을 걸어간 것이 아니며 잘못된 길인 외도사도의 길을 걸어왔으며 오히려 상상할 수 없는 악을 축적하였다는 것을 알게 되고 큰 실망과 낙담을 하게 됩니다.
사람들은 자신이 찰나의 물질계에서 무엇인가를 얻었다고 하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환경이 조성됨으로써 자신도 모르게 마음속에 심어진 악이 작용하여 오만하고 거만해지고 남을 무시하거나 업신여기는 것입니다. 특히나 물질계에서 금전이나 명예, 권력을 얻었다고 하면 다른 사람들을 무시하고 괄시하며 자랑 잘난 체하는 삶을 살아감으로써 오히려 일반 사람들보다도 마음속에 더 많은 악을 축적하여 나가는 어리석고 무지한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한 생에서 아무리 똑똑하더라도 죽음 후 나의 모습은 100번 중 98에서 99번은 동물로 태어나고 한두 번은 사람으로 태어나는 중생의 삶을 살아가는 것을 인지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금전이 많아도 죽음 후에는 영원하고 영구하게 윤회를 반복하는 중생이며 물질계에서 찰나의 한 생에서 큰 명예를 얻었다고 하더라도 죽음 후 나는 동물인 것입니다. 2600년 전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45년 동안 설법을 하고 다니신 목적을 2600년이 지난 지금도 알지 못합니다. 이 차이가 한 생의 기준으로 삶을 살아가는가, 그렇지 않으면 영원하고 영구한 윤회의 기준으로 삶을 살아가는가의 차이인 것으로 하늘과 땅 차이로 비교할 수 없는 것입니다. 여섯 번째 주제입니다. 사람들은 현재 자신의 삶이 아무런 뜻과 의미가 없다는 것을 이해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내가 전생의 100번 중 98에서 99번을 동물의 삶을 살아왔다는 사실과 죽음 후 내세의 삶도 100번 중 한두 번만이 사람으로 태어나고 대부분 동물의 삶을 살아간다는 사실을 인지하지도 못할 것입니다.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왜 어리석은 중생이란 이야기를 하셨는지 2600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그 이유를 모르는 분들이 대부분입니다. 한 생에서 아무리 많은 금전과 명예와 권력이 죽음 앞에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한 생과 윤회를 구분할 수 있는 불자님들이라고 하면 이해할 수 있지만 한 생의 기준과 단명론만을 생각한다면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정진하신 고도의 참수행법은 잠시 물질계에 존재하고 일정 시간이 지나면 사라져버립니다. 어리석고 무지한 사람들은 보석의 가치를 알아보지 못하지만 지혜롭고 영특한 불자님들과 정도의 수행자분들은 보석의 가치를 알아보고 내 것을 만들어가기 위하여 부단히 노력하여 나가는 것입니다. 2600년 전 석가모니 부처님 당시에도 마찬가지로 부처님의 설법을 듣고 그 가치를 정확하게 알아본 분은 바로 기원정사를 지었던 분이십니다. 부처님의 가치를 알아보지 못하였다고 하면 올바른 행동을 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부처님의 설법을 듣고 가치를 알아보았기 때문에 자신이 마음을 내어 부처님께서 편하게 쉴 수 있고 대중들에게 설법을 하실 수 있는 공간을 말없이 자신이 마련한 것입니다.
그리고 조금이라도 석가모니 부처님의 가치를 알아본 사람들은 부처님의 설법을 듣기 위하여 부처님을 따라다닌 분들도 많았습니다. 2600년이 지난 지금은 고도의 참수행법이 있습니다. 참수행법의 가치를 알아보신 분들은 그리 많지 않으며 가치를 알아보기 위해서는 수개월 정도 정진하여 보시고 본인이 판단하는 것입니다. 고도의 참수행법의 가치를 안다는 것은 정도의 참수행법을 정진하여 자신의 것으로 만들기 위하여 부단히 노력하여 나가는 정도의 수행자분들만이 참수행법의 깊은 가치를 이해할 수 있습니다. 모든 일들은 처음에는 어렵고 복잡하며 이해가 되지 않고 불편한 마음이 듭니다. 그러나 시간이 흐르고 조금씩 이해하게 되고 원리를 알아나간다면 재밌고 즐거우며 긍정적인 마음으로 대하게 됩니다. 본 마음 속에 악인 어리석음과 무지가 많은 분들은 어리석음과 무지가 많다는 것은 긍정적인 마음가짐보다는 부정적인 마음가짐이 많다는 것으로 고도의 참수행법의 내용을 아무리 많이 듣는다고 하더라도 부정적으로 판단을 하면서 듣기 때문에 이해하기가 어려운 것이므로 긍정적인 마음가짐으로 편안하게 들어보시면 한 가지씩 내용들이 이해가 될 것입니다. 일곱 번째 주제입니다. 물질계에서 악행을 많이 행하거나 악인 불행고통을 자신의 본 마음속에 심어 놓았다고 하면 원인과 결과로 내세 삶에서 모두 과보를 받게 됩니다. 물질계의 삶에서도 사람으로 태어났을 때에만 선인 행복을 척하여 나가고 악인 불행고통을 소멸하여 나갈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지금 현재 삶의 모습 역시 현세에서 결정된 것이 아니며 전생에 내가 만들어 놓은 선과 악의 모습에 따라서 삶의 방향이 결정되고 있는 것으로 전생에 성근공덕을 많이 축적하여 놓았다고 하면 행복한 삶의 방향으로 흘러가는 것이고, 반대로 악행을 많이 행하였다고 하면 삶의 방향은 불행한 방향으로 흘러가는 것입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러한 내용조차도 인지하지 못합니다. 자신의 마음속에 모든 해답이 있는 것이나 알지 못하고 바람과 의타심을 갖거나 운을 생각하며 남의 탓을 하면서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윤회에 대해서 알지 못하고 자신의 본 마음의 구조를 알지 못하기 때문에 선을 축적하기보다는 자신의 승질머리와 못된 습성과 습관으로 악인 불행고통만을 축적하여 나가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물질계에서 주변 사람들을 불편하게 하고 남을 속이거나 사람들에게 폭언, 폭행 등 불편함을 주는 모든 잘못된 언어, 태도, 행동들은 악행을 행하는 것이며 그 과보를 현세나 내세에 반드시 받게 되는 것이므로 영의 세계와 윤회에 변하지 않는 절대적 규칙입니다. 이 순간부터라도 악행을 행하지 않고 선인 행복을 축적하여 나가는 삶을 살아가도록 노력하셔야 합니다. 여덟 번째 주제입니다. 악행의 과보는 내세에 그대로 받게 되는 것이 아닙니다.
윤회의 삶은 죽음 후 영의 세계에서 고통을 받은 후 내세 동물로 사람으로 태어나 몇 배로 받게 되는 것입니다. 영의 세계에서 몇 배로 고통을 받는다는 뜻은 예를 들어 보면 내가 현세에서 1만 원의 빚을 졌다면 현세에서는 1만 원을 갚으면 되지만 내세에는 100만 원, 1000만 원, 1억으로 갚아야 한다는 뜻입니다. 마찬가지로 악행을 하였다고 하면 죽음 후 영의 세계에서 몇십 배, 몇백 배, 몇천 배의 고통을 받는 것이며 물질계에 태어나 과보를 갖는 것은 내가 행한 악행의 몇 배, 몇십 배, 몇백 배의 과보를 받게 되는 것이므로 불자님들과 정도의 수행자분들은 악행을 행하지 않기 위하여 부단히 노력하셔야 합니다. 악행의 과보로 동물로 태어난다면 나약한 동물로 태어나며 항상 도망다니며 불안하고 초조한 삶을 한 생 동안 살아가는 것이며 나약한 동물로 한 번만 태어나는 것이 아니며 수생에서 수십생, 수백생을 전생의 악행에 비례하여 태어나는 것입니다. 그리고 악행을 아주 많이 심어놓은 사람들은, 본체들은 동물로 태어나지 않고 오히려 사람으로 태어나는 것입니다. 선이 많아서가 아니며 악행의 큰 고통에 과보를 받기 위하여 사람으로 태어나는 것입니다. 사람으로 태어나 육체가 소멸되는 순간까지 불행과 고통을 받는 환경에서 육체가 소멸되는 순간까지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자신의 몸이 불편하게 태어나는 경우도 있으며 주변에서 나를 아주 불편하게 하는 인연들을 만나게 되어 일생 동안 답답하고 한탄스러운 삶을 살아가는 경우도 있고, 태어나면서부터 고통스러운 질병을 갖고 태어나는 등 여러 가지 불행 고통을 느끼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축생으로 동물로 태어나서 받는 불행 고통보다 사람으로 태어났을 때 받을 수 있는 고통의 강도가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강하고 크게 느끼게 되기 때문에 동물로 태어나지 않고 사람으로 태어나 불행과 고통을 크게 받게 됩니다. 지금 사람들은 알지 못하지만 사람으로 태어나 불행 고통의 삶을 살아가고 계신 분들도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리고 또한 앞으로 내세에 나 역시 이와 같은 삶을 살아가는 것으로 부지런히 정도의 참수행법을 정진하여 이러한 삶에서 벗어날 수 있는 정도의 참수행법의 기초를 만들어 놓으시기 바랍니다. 반대로 마음속에 선인 행복을 축적하였다고 하면 내세 좋은 일들이 나에게 찾아오게 됩니다. 예를 들어 보면 전생에 내가 올바르게 10이라는 성근공덕을 행하였다고 하면 내세에는 10을 넘어서 100배, 1000배, 10,000배로 큰 행복을 받을 수 있습니다. 선택은 나 자신이 하는 것으로 사람들은 자신의 몸 마음속에 선인 행복을 축적하여 나가는가, 악인 불행고통을 축적하여 나가는가를 분별해 보셔야 합니다.
아홉 번째 주제입니다. 사람은 겸손하고 겸허한 자세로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그 이유는 나는 아무리 삶을 잘 살아가며 똑똑하다고 하더라도 동물의 삶을 살아가는 본체라는 것이며, 앞으로 영원하고 영구하게 거의 대부분 동물의 삶을 살아간다는 사실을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정도의 수행자는 매일매일 마음유통법을 정진하여 나가고 매 순간 인위적인 노력으로 자신의 마음을 정화시켜 나가고 성장시켜 나가야 합니다. 비물질계인 영의 세계의 기준대로 변화되지 못한다면 고도의 참수행법은 한 걸음도 나아가지 못하는 것입니다. 삶의 모든 부분에서 변화되어야 하며 특히나 수행자의 기본 자세는 모든 일은 내 탓이며 바른 언어, 바른 태도, 바른 행동으로 변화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가족 간의 관계, 사회생활, 직장생활도 적절히 편하게 만들어 나가도록 인위적으로 노력하셔야 합니다. 사람일 때 바꾸어 나갈 수 있으며 동물은 기회마저도 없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마찬가지로 동물로 태어난 본체들은 고도의 참수행법을 만날 수도 없으며 정도의 수행법을 들을 수도 자신을 바꿀 수 있는 기회조차도 없으나 사람으로 태어나 정도의 참수행법을 만난 여러분들은 기회가 있으므로 겸손하고 겸허한 마음가짐으로 부지런히 정진하여 나가시기 바랍니다. 열 번째 주제입니다. 내 육체는 내 것이 아닙니다. 나의 뿌리는 영의 세계이고 물질계 역시 영의 세계의 영역에 의하여 존재하고 움직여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 육체도 내 것이 아니며 잠시 빌린 것입니다.
육체 역시 영의 세계의 것으로 잘 관리하면서 살아가야 합니다. 잠시 빌린다는 것은 일정 시간이 지나면 죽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고도의 참수행 도서 내용 중에 내 몸을 함부로 해하지 말아야 합니다 라는 내용이 도서에 나와 있습니다. 이 뜻은 내 육체는 영의 세계의 것으로 함부로 해하거나 몸에 상처를 내게 되면 그에 비례하여 영의 세계에서 큰 고통을 받게 됩니다. 큰 고통이라는 것은 상상할 수 없는 고통입니다. 일반 분들은 이러한 내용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자신의 몸에 함부로 상처를 내면서 삶을 살아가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고도의 참수행법을 정진하는 여러분들과 불자님들은 자신의 몸을 함부로 해하시면 절대로 안 되시고 육체가 소멸되는 순간까지 잘 관리하여 살아가도록 노력하셔야 합니다. 이상으로 도승 덕정스님 고도의 참수행법 특별법회, 여러분들이 살아가고 있는 물질계는 꿈꾸는 세상입니다에 대하여 설법을 마치고 잠시 당부의 말씀을 드리면, 이번 설법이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정도의 참수행자님의 마지막 선물이며, 이 선물을 올바르게 활용하는가 활용하지 못하는가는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고도의 참수행 특별법회를 시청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